안녕하세요. 사하라에이아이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사하라 AI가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던 피보나치 786 라인에 있는 37.5원까지 좀 상승을 하면서 저항맞고 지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은 2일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8일에, 3일 전이네요. 8월 8일에 여러분들한테 기간 조정에 물량 털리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절대 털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오히려 매수하면서 수익 가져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영상을 같이 한번 보면요. 우선 상승을 했을 때 이제 어디까지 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786 라인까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137. 제가 분명히 786 라인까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다, 137.5원까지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정확하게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137.5원에서 정확하게 좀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지, 아니면 저항을 좀 맞고 다시 한번 빨간색 선 부근까지 떨어질 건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때 영상처럼 여러분들이 사하라 AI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건지, 그러니까 매수 가격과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골렘코인에서 제가 10% 이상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골렘코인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49분에 8월 10일 골렘코인 9시 이전에 자율매수, 그리고 10%에서 15%에서 자율매도까지 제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골렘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9시 전에만 문자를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10-5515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직접 제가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골렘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가 되자마자 단 4분 만에 14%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이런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종목을 공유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사하라 AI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은 왜 이번에 137.5원까지 좀 상승을 한 다음에 저항맞고 아래로 빠질 거냐에 대해서 이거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래서 이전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 786 라인에 닿지 못하고 아래로 빠졌죠. 그렇다는 거는 786 라인까지 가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다 소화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수급 자체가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다 소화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786 라인에서도 매도 물량이 들어오면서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137.5원에서는 물량을 한번 덜어내고 이렇게 눌림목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아래에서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하라 AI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급격한 상승은 없을 거다, 좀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1시간 봉을 좀 먼저 보게 되면은 우선 지금 눌렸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 빨간색 선에서 지지를 잘 받고 다시 한번 위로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1시간 봉의 그림은 조정을 받았더라도 무너지지 않았다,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4시간 봉도 마찬가지죠. 이동평균선 정배열에 있고 조정을 받았어도 빨간색 선까지 내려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 중에 건강한 조정을 받은 거고, 당연히 빨간색 선 내려오기 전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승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분 지금 충분히 매수를 한번 받아봐도 괜찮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 빨간색 선이 있는 128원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을 좀 하셔야 되냐. 그래서 132원 부근에 매물대가 있어요. 그렇죠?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을 하셨을 때 시점을 기준으로 지금 4시간 봉 캔들이죠. 다음 캔들이 132원에서 잘 안착이 됐을 때, 그러니까 꼬리 자체가 132원까지 이렇게 내려오지 않았을 때, 그때는 조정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132원을 기준으로 안착하는 걸 본 다음에 매수를 진행을 하시고, 만약에 꼬리 자체가 132원 아래로 좀 만들어졌을 때는 128원 부근까지는 조정을 받을 확률이 좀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8원까지는 기다려보셔라. 128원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면 좀 충분할 것 같으니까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가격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가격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면서 좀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봉으로 돌아가서 매수 가격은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선 이번에는 어디까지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냐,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은 이 전에 이 전고점이죠. 이때 상승을 제외하고 전고점 부근에서 이번에 좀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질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업비트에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을 했어요. 그렇다는 건 지금 수급 자체가 다 비트코인으로 몰리고 있다는 건데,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끝내고 가격 파킹을 잘 하면은 다시 한번 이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의 이 상승과는 반대로 엄청난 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160원에서 매도를 한번 진행을 해보자. 160원까지 수익을 한번 끌고 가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좀 수익 구간이 크게 열렸다. 시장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에서 160원만 좀 기억을 하시고, 만약에 시장 상황이 반대로 진행이 되거나 관점의 변동이 생기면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은 160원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이 가격 파킹을 보여주면은. 그런데 이 수급이 얼마나 들어올지를 사실 예상을 못 하겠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는 2만 달러를 넘었고요. 그리고 업비트에서는 신고가를 경신을 했기 때문에 시장 상황 자체가 지금의 이런 상승과는 조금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 예상할 수 있는 금액이 160원인데 수급 자체가 갑자기 좀 폭발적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160원을 뚫고 충분히 피보나치 1.618 라인에 있는 181원까지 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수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제 개인 연락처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010-4410-5515거든요. 이 번호로요, 사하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하라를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게 문자로 좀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160원에서 수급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들어오면서 제가 말씀드린 1.618 라인까지 181원까지 단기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이때처럼. 그래서 이럴 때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게 160원에서 매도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좀 문자로 안내를 드린다는 겁니다. 이번 한 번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사하라 AI가 상승이 끝날 때까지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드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사하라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당장에 뭐 1시간 봉으로 봐서 이때 상승을 했을 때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요, 제가 영상 찍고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순간 이미 상승이 끝나 있습니다. 그렇죠? 수급 들어온 거를 이제 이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가 어디냐면은 여기죠. 이렇게 좀 급등했을 때 여러분들이 영상 찍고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영상을 아무리 빨리 보더라도 여기에요. 물론 사하라 AI가 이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진행이 안 되고 여기 아래에서 바로 좀 꼬꾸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수급 자체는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로 좀 안내를 드린다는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로 그냥 사하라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